제가 hijack에서 6, 7 하트로 이제 1500 블라인드에서 3000으로 오픈. 그래서 컷오프가 call하고 big blind call하고 이제 에이스 킹 3에 하트 한 장이 있는 보드였어요. 그래서 제가 3인데 이제 보드가 저한테 워낙 좋아서 3000 c-bet하고 이제 big blind만 call, 이제 턴에 5 하트, 제가 이제 4 뜨면 줄, 하트가 더 뜨면 flush가 되는 상황에서 뭐 킹 같은 거 죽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half pot 8,000을 치고 이제 big blind가 call, 이제 river에 이제 좀 떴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퀸 하트가 올라왔어요. 그래서 체크하길래 제가 36,000 남은 거 다 집어넣었더니 애가 한 3분 고민하다가 킹 8에 킹 하트 있는 걸로 이제 call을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 이 에이스 킹 high 보드에서 이제 aggressor가 굉장히 무리하는 경우도 많고 뭐 충분히 hero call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jam을 했는데 call 나와서 이제 double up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. Day 2 한 레벨만 더 하면 갈 수 있는데 일단 지켜볼게요. 네, 파이팅!